아, 이것 뜻인가? 아, 이것도 본토로 가야 돼. 기란. NC 형들이 짜놓은 시나리오가 설마 제가 생각하는 그 시나리오일까? 비밀 장소는 대부분 하나씩은 매일매일 먹는 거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NC 형들이 짜놓은 그 시나리오를 제가 받아먹을 수 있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카이 형님 그거 맞아요? 아, 오자마자 긁혔다고요? 기다리세요. 자, 보는 족족 깝니다. 저는. 아, 희귀라도. NC 형도 희귀라도. 그렇지. 발로. 좋았어. 희귀라도. 아, 재물 좋았어. 희귀 하나만. 희귀 하나만. 아, 여기 그 비밀의 장소에서 까면 합성하면 잘 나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누가 그랬냐고요? 비밀입니다. <laughs> 비밀의 장소니까 비밀입니다. 형님들 뭔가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 희귀. 오늘 비바람 천둥도 쳤는데 아이 먹고. 아, 큐인이 계속 긁힌다고? 아, <laughs> 하자형 냉피절이라고? 아, 보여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사실인지 아닌지, 아니면 허위사실 유포인지. 자, 중앙에서, 남자는 항상 중앙이죠. 자, 갑니다. 오, 오씨. 희귀. 어허. 지금까지 재물이 캔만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싹둑 편집이 되겠습니까? 오늘 분명히 보라방귀 한번 칩니다. 오늘 그렇지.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어씨. 하나 더. 그다 했다. 그렇지. 자, 시나리오는 짜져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립니다. 잘 뜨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하면 뜹니다. 자, 인형부터 갑니다. 우린 재물 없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재물.
Nope.
자, 두 번째 재물. 아니야. 재물이 아니지. 떠야지. 형님 혹시 제2의 장래희망이 판타지 <laughs> 소설이냐고요? 아유. 와, 씨. 야, 이건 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씨.
Nope.
아, 아깝다. 야, 씨, 이건 진짜 쳤어야 되는데. 진짜 이건 치는 줄 알았어요. 어? 그러면 우리 지금 한 발 남았잖아요. 자, 마지막 한 발. 아씨. 아, 비밀의 장소에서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laughs> 말하다가 비밀의 장소를 나와버렸네. 시간 내버렸네. 아, 이거 비밀의 장소에서 하라고 그랬는데. 아, 진짜. 아, 형님들 얘기 좀 해주지. 시간 얼마 안 남았다고. 아, 진짜. 아, 타이밍 놓쳤네. 아, 타이밍 놓쳤어. 아, 비밀의 장소에서 했어야 되는데. 아니야. 이것도 NC 형들이 짜놓은 시나리오일 수 있어. 자, 갑니다. 시원하게 갑니다. 자, 가자. 번개는 언제 친다? 비 오는 날 친다. 야, 씨. <laughs> 설마 중복이야? 설마 중복? 와, 씨. 신화도전 가는구나. 와. 자, 갑니다. 신화. 아, 가자. 갑니다. 우리가 뭐 멈출 거 있습니까? 이기령님이 얘기해준 응기사 마을로 갑니다. 가자! 아, 두 개 주고 가자고요? 아, 그럴까요? 과연 두 번째 자연산 신화 도전이, 아, TJ 신화 가자고? TJ 신화 간 다음에, 아, 오늘 갑니다. 바람 불 때 연 날리려고 했습니다.
Nope.
하나 더. 아, 신화 뜨면 노방종 가냐고요? 아, 가보죠, 그러면.
Nope.
자, 재물 좋았다.
야, 가자! 와, <laughs> 보문형님의 말을 들었어야 되는지. 이게 생각은 보문형님 말을 듣는 게 맞는 생각입니다. 진짜 맞는 생각이야. 근데 지금 멈출 수는 없잖아, 솔직히. 아니, 아무리 뭐 학고도 뭐든 <laughs> 방송하는 사람인데 지금 여기서 멈추고 언제야? 6월 말 7월까지 기다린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아, 용량이 뜰 것 같다고? 아, 왜 자꾸 뜰 것 같다고? 아, 진짜? 아, 정말 그냥 하늘이 도와서 운 좋게 그냥 떴으면 좋겠습니다. 안 떠도 그냥 오늘 형님들 같이 도전한 것만으로도 오늘의 이 느낌을 살려봤는데 그 살린 느낌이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NC 형들 부탁한다. 제발. 신화업 해주시는 형님들, 네, 감사합니다. 신화업. 아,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노방정 가자. 자, 10, 9, 8, 7, 6, 5. 설계인가 계략인가. 자, 갑니다. 제발. 아, 두루가라도 다시 중복. 두루가, 두루가. 와, <laughs> 씨. 두루가 두 개 넣었더니 다시 두루가가 나왔네. 와, 씨, 진짜. 와, 아깝다. 씨. 와, 씨.